베프? 베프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음악실연자연합회 미분배관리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민부영입니다. 작사, 작곡, 편곡자들이 저작권료를 받으시는 것처럼 그 음반에 직접 참여하신 가수나 연주하신 분들도 저작권에 준하는 권리가 있어요. 이거를 저작인접권이라고 하는데, 저작인접권료는 어떤 권리자의 신청을 통해서 권리자가 수령해 가실 수 있는데 아직까지 수령 신청을 하지 않아서 쌓여져 있는 미분배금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음실련에서는 이런 권리자들의 소재를 파악해서 저작권료를 수령하실 수 있게 안내를 하기 위해서 올 삼월에 미분배 관리팀을 신설을 했고, 저희 미분배 관리팀에서 음악 실연자의 저작권 권리 찾기에 대한 사업을 주력 사업으로 하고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은 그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공무원 준비를 좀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그 마음이 절실하지 않았나 봐요. 그래서 그 취업 사이트를 좀 틈틈이 <laughs> 공부하면서 많이 이제 서치를 했었는데, 그때 이제 음실련의 채용 공고를 보고 뭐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저작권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던 때라서 신기한 업무라고 생각을 했고, 어, 그렇게 입사 지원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뜻밖의 우연으로 인해서 아직까지 이제 이곳 음실련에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권리자들의 소재 파악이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개인정보보호법 시행 때문에 정보를 얻기가 힘들고, 그리고 예전에 활동을 많이 하셨는데 지금은 이제 활동을 좀 쉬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더 뭐 인터넷 검색이나 아니면 주변에 지인이나 동료분들께 협조 요청을 하게 되면 잘 모르시는 경우가 훨씬 더 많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 방송국의 방송 작가라든지 자문위원님들을 두어서 그분들께 협조 요청을 받고는 있지만 현실적으로 어려운 점은 많이 있습니다. 권리자들을 탐색하고 그리고 안내를 드리고 그리고 일정을 조율해서 외부에서 미팅을 많이 진행을 하게 되는데요. 저희 팀의 업무의 패턴이 그래요. 그래서 아무래도 오전에는 사무실에서 이제 사무 업무로 처리할 수 있는 것들을 하게 되고, 오후에는 그런 일정에 맞춰서 밖에서 이제 미팅을 많이 진행하게 돼서 사무실에는 어, 많이 어, 머물고 있지는 <laughs> 않는 것 같고요. 그리고 별 다른 일이 없으면 퇴근 전에 복귀를 해서 뭐 오전에 처리하지 못했던 그런 사무 업무라든지 아니면은 그 미팅 갔다 온 그런 후속 조치하는 업무를 하면서 하루 일과가 이렇게 마무리되는 것 같습니다.
담당의 어떤 그 작은 수고스러움도 당연하게 생각지 않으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고맙게 생각을 하시고 그런 거를 말로 표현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그러면은 잘 응대를 하게 되고 업무 처리를 더 잘 하게 되기도 하고요. 무엇보다도 이런 노력을 통해서, 저의 이런 노력을 통해서 권리자들이 어떤 권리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그에 또 다른 저작권료를 또 수령해 가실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분들이 그런 거를 또 기뻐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면 보람을 느끼게 되는 것 같습니다. 권리에 대해서 안내를 하게 될 때 사실은 유선상으로 컨택을 처음에 하게 되거든요. 요즘에는 이제 보이스피싱이라든지 아니면은 스팸의 전화가 워낙 많이 오니까 제가 처음에 전화를 드려서 뭐 단체에 소개를 하고 그리고 권리 안내를 할 때 이제 약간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시고 음, 그러니까 끝까지 말을 안 들으시는 분들이 더러 계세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점에 있어서 좀 어려움을 겪게 되는 것 같아요.